자, 안녕하세요. 덱스티비입니다. 자, 오늘 시간에는 지난 그 w 일십삼 편 인테리어 기능 설명이 조금 반응이 괜찮네요. 그래서 어, w i일일 같은 경우는 아마 또 접해보지 못한 분들이 더 많으실 것 같아요. 구독자분들 중에. 그래서 w i일일도 어차피 저희가 차가 있으니까 한번 어, 요거에 대해서 한번 조금 살펴볼까 합니다. 이 차 같은 경우는 공칠 년식이고요. 음, 출시 연도는 얘가 한 공이 년도에 나왔, 공공, 공이, 공공인가? 공이 년도에 나왔으니까 한 약 이십 년 정도 전에 출시되었던, 어, 벤츠 차량의 실내입니다. 근데 사실 지난 맨 처음 w 일일 소개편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사실 이십 년 됐다고 하기에는 조금 실내가, 어, 꽤 괜찮아요. 디자인도 그렇고 이렇게 막 실증나거나 그런 디자인이 아니라서 그런지 몰라도 사실은 저는 그 w 일십삼의 그 화려한 막 이런 ambient 조명도 있고 막 이런 것들도 좋지만 또 이 지금 이 모델만의 또 감성이 또 있는 것 같아서 참 좋고요. 어, 조금은 약간은 요즘 차에 비해서는 뭔가 기능이 많이 부족해 보일 것 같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은 이제 속속들이 따라와서 이제 보시다 보면은 기능이 지금 요즘 차에 없는 기능들도 조금 있어 보여요. 그래서 하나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어, 똑같아요. 핸들부터 한번 볼까요? 핸들을 보시면 핸들에 이런 뭐 function key들이 있는데 function key들이 대부분 이제 여기 있는 계기류의 조작들, 뭐 옵션들 이런 것들 변경하는 그런 기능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관련된 것들도 뭐 기능들이 하도 많다 보니까 어 사실 막 숨은 기능들, 뭐 유튜브 같은 거 해외 영상 찾아보시면 숨은 기능 찾는 것도 있고 하고요. 일단은 여기 같은 경우에 뭐, 음, 세팅하는 것들 뭐 여러 가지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이제 function 기능이고, 얘는 이제 오디오 볼륨 조절하는 거겠죠. 오디오 볼륨 조절하는 거, 그다음 핸즈프리 연결하는 건데, 이때는 좀 특이하게 요즘처럼 블루투스 핸즈프리는 없었던 시절이기 때문에 블루투스 기능은 아니고, 블루투스가 되려면 뭐 이런 안드로이드 오토 어, 모니터를 새로 바꾼다든지 아니면은 블루투스를 생성할 수 있는 뭐 이러한 장치를 설치를 해야 되는데, 지금 이 차 같은 경우는 그런 거 설치하지 않고 그냥, 어, 사용하고 있습니다. 일단 아무튼 핸들은 이렇고요. 어, 여기 보시면 그 w 일십삼에 있던 것과 동일합니다. 얘 같은 경우는, 어, 벤츠는 특이하게 우측에, 우측에 보면 와이퍼, 이 대부분 체인지를, 그러니까 와이퍼의 기능을 작동시키는 스위치가 있는데, 이쪽 여기는 우측에 이게 없고요. 요즘, 요즘 차들은 여기 이제 칼럼 형식으로, 그죠? 핸들 칼럼 쪽에 이렇게 multifunction 전자식 변속기가 있는데, 이 시절에는 이제 <clears throat> 그냥 일반적인 시프트가 되는 기어, 그죠? 기계식 체인지 레버가 있고, 요 부분이 없죠. 요 부분이 없다는 게 좀 특징이고요. 대신 <clears throat> 왼쪽 편은 그때 있던 w 일십삼하고 배치는 약간 틀리지만, 어, 총 세 가지의 다이얼. 그러니까, 어, 여기 기본적으로 우리가 좌측, 우측 깜빡이를 해주는 요 그냥 기본 메인 왼쪽 편에 있는 방향지시등을 어, 주 담당하는 어, 스위치가 약간 좀 낮게 배치가 돼 있어요. 대부분 한 이 정도 위치돼 있죠. 근데 약간 좀 낮게 배치돼 있고, 더블유 일십삼하고 틀린 거는 더블유 일십삼 이 스위치, 방향지시등 스위치가 맨 위쪽에 올라가 있는데 얘가 중간에 들어가 있고, 여기에 있는 요, 요 부분이 뭐냐면 어, 크루즈 컨트롤 스위치입니다. 그때 더블유 일십삼 요 밑에 있었는데 요거 좀 위로 배치를 해서 어, 제가 고속에서 한번 이 차 운행, 운행해 봤는데 이 크루즈 컨트롤 작-, 조작하기가 굉장히 편하게 돼 있어요. 직관적으로 딱딱 보이니까. 그래서 크루즈 컨트롤 설치 딱 누르면 지금도 보면 크루즈 컨트롤 하고 지금은 정차 중이니까 키로수 표시는 안 되지만 이런 식으로 작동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제거하고 싶을 때는 엑셀을 밟는다든지 뭐 브레이크를 밟는다든지 하면 없어지고요. 요 밑에 보시면 <clears throat> 자, 구천, 그때 당시에 구천칠백, 팔백만 원짜리 차라고 했잖아요. 그죠? 그죠? 요즘도 고급 차량에만 적용되는 전동식 steering telescopic 모듈이 설치되어 있어요. 전, 전자식으로 다 조정되고, 당연히 얘는 메모리 모듈하고 메모리하고도 연-, 연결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메모리 해주시면 삼 번을 누르면, 그죠? 아이엠에스 메모리 시스템도 다 적용되게끔 그 시절에 벤츠는 이때 한 이십 년 전부터 지금 나오는 차까지 왼쪽 편에 왼손을 가지고, 그러니까 우리가 좌핸들 차량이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 좌핸들 차량에서는 왼쪽 손을 가지고 조작을 한 손으로 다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놨어요. 자, 와이퍼도 마찬가지로 한 번 누르면, 그죠? 요즘 나오는 벤츠랑 동일하죠. 두 번 누르면 좀 더 빠르고요. 그죠? 최고 단수가 되고, 얘도 마찬가지로 이쪽 안에 그 우적 감지 센서가 있기 때문에 한, 한 칸만 다 열을 돌려 놓으시면은, 어, 빗방울을 감지해서 오토 와이퍼 기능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계기판은 보시면 되게 심플하죠. 심플합니다. <coughs> 조명이 지금 이제 외부가 조금 어두, 어둑해지시다 보니까 지금 이제, 어, 조명이 오토로 들어왔는데, 라이트, 라이트 이제, 어, 관련된 버튼은 이쪽에 있죠. 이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나라 차 같은 경우 현대기아차는 요거 가지고 여기서 대부분 조정하는데 독일 차는 이쪽에 있죠. 그래서 오토로 해놓으시면 대부분 이제 오토 라이트 기능이 있기 때문에 사용하면 되는데, 계기판은 굉장히 심플해요. 보시면 계기판은 굉장히 심플해서 뭐 적산 거리가 나타나고 실제 외부 지금 온도 같은 거, 그 다음 실제 주행 그 하고 있는 어느 정도 키로수인지 이런 거 나타내고 있고, 왼쪽 편이 이제 기름 연료량이고 우측 편이 이제 수온 게이지고, 여기 좀 특이한 게 이, 이 당시의 벤츠는 시계를 여기다 이렇게 큼지막하게 달아놨어요. 요즘 벤츠들은 이쪽 가운데 센터에 뭐 조그맣게 달려 있는데 이때의 벤츠는 이쪽에 있어서 운전하면서 뭐 따로 시계를 본다거나 그런 거 할 거 없이 그냥, 그냥 계기판만 보고 다니면 된다. 그래서 어, 어찌 보면 아날로그식이긴 하지만 어, 이런 식으로 직관적으로 어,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나쁘지 않다고 보여지고요. 이 차 이십 년 전에 만들었지만 그 캔, 캔으로 제어하는, 그때 진단기 작업할 때 캔으로 제어하는 아이템, 그러니까 전장품들이 굉장히 많았잖아요. 그래서 뭐 심지어는 뭐 번호판 등만 나가도 여기 막 고장 났다고 막 경고등 알려주고 하기 때문에 이 클러스터에 있는 기능만으로도 이 차는 고장이 금방 뭐 문제가 생겼을 때 확인할 수 있는 그러한 첨단 기능들이 이미 이십 년 전에 탑재되어 있는 좋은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볼 거는 이제 한번 여기 이제 공조장치를 볼까요? 공조장치는 이제 이, 이 당시에 한성 자동차를 통해서, 한성 벤츠를 통해서 정식 수입된 차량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풀 오토 에어컨이 달려 있고요. 여기서 이제 직관적으로 온도 조절을 할 수 있죠. 뭐 이때는 터치는 감히 뭐 상상할 수 없지만 어찌됐든 직관적으로 온도를 할 수 있는데, 이게 요즘 나오는 차들은 대부분 로우가 한 십팔 도, 십칠 도 정도에서 로우가 되는데 이때는 특이하게 십이 도 다음이 로우예요. 아마 얼어 죽을 수 있을 것 같아, 이렇게 되면. 근데 생각보다 그렇지는 않고요. 그 다음에 이제 풍량, 풍향을 조절하는 거. 풍향을 조절하는 거는 좌우 독립인데 뭐 이런 식으로 위쪽으로 되어 있고, 그 다음 이렇게 발 밑으로 조절할 수 있고, 요즘 차와 좀 틀리게 이렇게만 딱 되는 게 아니라 한 이렇게 애매한 단수로 하면은 발 밑이 더 많이 나오고 창문 쪽, 앞 창문 쪽으로는 좀 덜 나가고 뭐 이런 식으로 조절을 할 수 있어요. 되게 그러니까 미세하게 풍량을 조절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안에 있는 덕트 쪽에 있는 액추에이터 모터들을 되게 미세하게 가변형으로 조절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경우에 그렇잖아요. 내가 앞으로 오는 건 좀 필요한데 너무 많이 오는 건 싫어서 다른 방향 할 때 이런 것들을 좀 조절할 수 있죠. 발로 난 좀 많이 하고 정면 오는 건 좀 작게 하고 싶어, 이렇게 할 수 있고요. 조수석에 타신 분들, 뭐, 뭐 와이프분이나 뭐 여자친구 같은 경우도 조절할 때 이렇게 할 수 있고요. 그 다음 똑같이 오토 누르시면은 오토 에어컨이 돼서 이 로우에 맞춰갖고 이렇게 그 빠르게, 그죠? 그걸 할 수 있고, 이걸 조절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꺼주시면 되고요. 오토. 어, 얘는 이제 끄는 기능이 있죠. 풍, 풍량을 조절하는 버튼과 끄는 기능이 있어요. 요즘 벤츠들은 이걸 한 번 더 누르면 꺼졌는데 얘는 직관적으로 끌 수 있게끔 해놨고, 그 다음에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앞유리, 앞유리에 이제 그 습기 찼을 때 빨리 말리는 기능인 거고, 그 다음에 요거는 그 외부 캐빈 필터 쪽에 있는 덕트를 막아서 어, 내부에서만, 그죠? 내기순환 모드로만 돌릴 수 있을 때 이렇게 하는 거고, 그 다음 또 특이한 게 뭘까? 이건 뒷유리하고 좌우 백밀러의 열선, 열선이 들어올 수 있게끔 해주는 버튼, 그 뒷, 뒷유리 성형, 이건 뭐 다 기본적으로 다 있는 기능들이니까, 그죠? 아시겠죠? 음.
더블유 일십삼에 이삼백 정도 되는 이이공 디나 이삼백 정도 되는 요즘 나오는 차들의 기본형 모델, 그러니까 기본 세그먼트, 또 뭐 이, 뭐 사백이나 이오백에는 적용되겠지만, 이 당시에 벤츠 E클래스 더블유 일일에는 어, 뒷열, 뒷열도 오토, 오토로 제어가 할 수 있게끔 공조장치가 돼요. 뒷열에. 그리고 뒷열에서도 네, 뭐 뒤에 타신 분들이 온도 조절을 독립으로 할 수 있죠. 그러니까 four zone이지, 듀얼이 아니라 four 시트를 다 내가 마음대로 공조의 온도를 조절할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어찌 보면 굉장히 고급 시스템이 들어가 있다는 걸 알 수 있고요. 그다음 요 밑에 있는 버튼을 먼저 보시면, 근데 통풍 시트는 사실은 에어컨을 켜시고 풍량의 바람을 약간 밑으로, 밑에 방에 갈 수 있게끔 해 놔주셔야지만이 사실은 더 시원해져요. 그 밑으로 오는 에어컨 바람을 타고 엉덩이에 더 그 에어컨 시원한 바람이 같이 엉덩이 등으로 어, 전달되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요즘 더블유 일십삼에는 거의 없는데, 뭐 독일에서는 옵션 넣을 수 있지만 우리나라에서는 거의 옵션 빠져 있는 기능이 뒤에 sunshade 뒤쪽 보시면, 그죠? 뒷유, 뒷유리, 뒷창문에 커튼이 달려 있어요. 이십 년 전의 차가. 그죠? 뭐 요즘 나오는, 그러니까 현, 옵션은 사실은 현대기아에서 나오는 차량들이 제일 저는 빵빵하고 좋다고 보고, 왜? 풀옵션을 다 넣을 수 있으니까. 근데 이제 수입 차량들 같은 경우는 좀 그러한 기능들을 좀 최대한, 어, 적절하고 그 다음 가격을 맞춰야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삭제를 하는데, 이 시절의 벤츠는 뭐 웬만한 거 넣을 수 있는 거 다 넣어버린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있고요. 뭐 그때 있던 이에스피 off는, 어, 더블유 십삼 같은 경우는 홈 버튼에서 메뉴로 조정을 했어야 되는데 얘는 그냥 직관적으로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바로 꺼버리면 <clears throat> 그죠? 드리프트도 가능한, 그죠? 기능이 된다. 자, 그 다음 뭐 이제 문 열고 닫고 여기 있습니다. 요즘 차들은 여기 있는 반면에 이때 차는 여기 있어요. 그래서 문 열어주고 닫아지는 기능. 또 한 가지 좀 특이한 점, 어, 요즘 차에 없는 기능. 저 한번 저기 이 버튼을 한번 유심히 보시고요. 요걸 한번 눌러 볼게요. 저 뒤에 한번 찍어줘 보세요. 저 같은 경우 조금 뒤가 많이 가려져서 불편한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어, 뒤에 이제 사람들이 이렇게 헤드레스트 목받이를 위로 올리면 조금 내려달라고 하거든요, 차 내릴 때. 왜냐하면 저기 올라가 있으면 뒤쪽 후방 시야 확보가 안 되니까. 그래서 자 보시면 요런 기능들이 있어요. 한번 눌러 볼게요. 한번 저, 저기 한번 비춰보세요. 제가 누르면 저기 어떻게 되는지. 음. 짠. 하하. 어때요? 되게 신기하죠? 뒤에 시야가 빵 뚫려버려요. 어. 뭔가 저기 뭐 모터 같은 게 달려 있는 건지 이 버튼을 딱 누르면 찰칵하면서 헤드레스트가 딱 뒤집어집니다. 그래서 어, 이러한 기능도 참 이 시절의 벤츠에는 참 넣어줬다는 게 참 신기방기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command 시스템인데, 요 지금 오디오가 사실은 이걸 안드로, 오래 탈 거면 안드로이드 오토를 바꾸는 게 요즘의 시스템이기 때문에 좋을 것 같긴 하지만, 사실은 이때 시절에 이 감성을 위해서는 이러한 여러 가지 이 번호와 버튼이 있는 것들도 멋스럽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냥 우리 피디님은 그냥 타신다고 하니까 그냥 두는데, 아무튼 요것도 뭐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어요. 있는데 지금 얘 같은 경우 이제 맵은 어차피 어, 이 시절에 이십 년 전에 있던 그, 그죠? 지도하고 지금 거는 맞지 않기 때문에 요거는 지금 뭐 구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사용하지 않고 뭐 대부분 그냥 여기 거치대 연결해서 티맵을 사용하고 있는데, 어, 요즘은 블루투스 가지고 오디오를 들을 수 있잖아요. 얘는 근데 아날로그 감성을 가지기 때문에 이쪽에 보시면 옥스 케이블 꼽는 단자가 있습니다. 이게 좀 어찌 보면 히든 기능이라 잘 중고차 사시거나 그러면 잘 못 찾는데 것도 있었는데, 요즘은 대부분 이런 식으로 여기가 이어폰 단자잖아요. 충전 단자가. 그래서 어, C 플러그 연결해서 연결하면 옥스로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노래 나와요. 볼까요? 차량 스피커를 통해서 음, 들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뭐 약간은 우리 이십 년 전에 나왔던 차량에서 이러한 기능을 제공하는 거는 아날로그 감성과 요즘의 스마트 기기를 복합해서 써야 되는 그런 부분도 있기 때문에 뭐 음질은 나쁘지 않아요. 스피커도 이십 년 전에 스피커지만 뭐 아주 베이스도 좋고 어, 음, 음량도 풍부한 것 같고요. 그죠? 어, 좋습니다. 그래서 이 거치대 이렇게 놓고 이렇게 노래 듣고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좀 뭐 이렇게 선이 좀 나오니까 좀 보기 싫긴 하지만 그래도 뭐 아주 얇은 선들이기 때문에 뭐 이렇게 하고 쓰면 요즘 나오는 블루투스하고 크게 뭐 진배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옥스에다가 연결해서 쓸 수 있다. 자, 여기까지 하면 오디오 편까지 끝날 것 같네요. 뭐 여기 뭐 보면 히든 기능들도 있고 그래갖고 유튜브 뭐 해외 영상도 찾아보면 있는데, 뭐 여기 뭐 마크를 처음 오픈 시동 걸 때, 음, 이것도, 이것도 하나 팁을 알려드릴까? 대부분 우리가 스마트 키, 이것도 스마트 키인데 얘 같은 경우 버튼 스타트 방식은 아니에요. 옵션이 좋은 건 여기 버튼을 눌러갖고 시동을 걸 수 있는, 뭐 예를 들어서 이 시대에 어, 나왔던 S클래스라든지 뭐 씨엘이나 이런 차량들은 여기 버튼이 있는 차들이 있는데 얘는 이 기능은 지금 없는 차량이고, 대신 이것도 스마트 키긴 해요. 근데 이 키를 대부분은 여기 넣고 이렇게 끝까지 돌리신단 말이에요. 근데 얘는 전자식 에프오비이기 때문에 그냥 한 번만 이렇게 걸어 주셔야 돼요. 끝까지 돌리고 있으면 안 되고, 살짝만 돌면 알아서 저희가 시동 걸 때까지 스타트 모터 돌고 딱 끝나기 때문에 그렇게 걸, 걸어주시는 게 중요하다 하는 내용을 한번 좀 알려드리고 싶었고요. 뭐 어찌됐든 뭐 요 안에 뭐 글러브 박스도 보면 뭐 생각보다 깊이도 좀 좋고, 뭐 이런 데 카드 넣을 수 있는 것들, 여기 펜 꽂을 수 있는 것들, 이런, 이런 섬세함이 있단 말이에요. 이 시절의 차는. 어, 보면은 여기 펜을 이제 딱 꼽아서, 그죠? 딱 해갖고 할 수 있는 것들. 그다음 심지어 여기 이런 데는 뭐 제가 볼 때는 카드 같은 거, 이런 거, 그죠? 카드 같은 거나 명함 같은 거 여기다 딱 놓고 어? 딱 꺼내서 딱 줄 수 있는, 그러니까 이러한 감성이 요즘 차에는 없는데 이 시절 벤츠에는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참 괜찮고요. 그 다음에 이 룸미러 같은 경우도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이씨엠 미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요즘 있는. 그러니까 여기 불이 밝아지면 어두워지고 불이 또 불빛이 없으면 또 밝아지는 이씨엠 미러가 있어요. 이씨엠은 이렇게 작동되죠. 이거 밝아지면 음, 화면이 어두워집니다. 어두워지고, 그러니까 뒤에 이제 뒷차에서 쌍라이트 킨다든지 그 눈 부시면 눈이 부시니까 그걸 좀 방지해주는 이씨엠 미러 기능이 들어가 있는 걸로 되어 있고, 그 다음 이쪽에는 이제 뭐 핸즈프리 관련된 마이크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음, 뭐 조명도 다 있죠. 조명도 다 있어요. 근데 왜 안 켜지니? 조명 나갔나 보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선, sunshade도 좀 특이하게 이렇게 놓고 이렇게 놓고, 야, 두 개를 다 막을 수 있어. 우리, 우리 지금 요즘 나온 차들은 대부분 요렇게 하나 막고, 그죠? 이쪽에서 비도 못 막잖아요, 그죠? 둘 중에 하나를 포기해야 되는데 얘는 옆에도 막을 수 있고 여기도 막을 수 있어. 조수석도 마찬가지겠지? 어, 그런 배려들이 이 시대의 차에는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때 좀 차가 어, 요즘 없는 기능들이 있어서 비쌌나? 아무튼 되게 비싸, 차가. 아무튼 그렇고, 시트는 요즘 거랑 도-, 동일하게 이쪽 도어에 벤츠들은 대부분 달려있죠. 이거 제가 예전에 부러뜨렸던 거 다시 바꾼 거고, 메모리 원, 투, 쓰리 메모리 시트, 그 다음 백미러 조정하는 거, 그 다음 폴딩 되는 기능들 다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안에서 폴딩도 되고, 당연히 문 잠그면 자동으로 접히는 기능까지 이 시절에 있는 기능 다 있고요. 그때 말씀드린 것처럼 우측에 조정하는 버튼을 눌러 놓으시면 얘도 후진 넣으면 미러가 <clears throat> 저렇게 자동으로 다운되는 기능도 이 시절 벤츠에는 있었습니다. 그래서 음, 아주 not bad, 아주 좋아요. 음. 그리고 어, 얘 같은 경우 이제 주차 보조 시스템이 앞뒤 센서가 각각 달려 있는데, 요즘 나온 차는 대부분 모니터에 뭐 around view 모니터라든지 이런 것까지 포함돼서 막 영상으로 후방 카메라 이렇게 비주얼하게 막 보여주는 것도 있지만, 이 시절에는 그 정도까지의 이제 첨단, 첨단 장치? 요즘은 첨단이 아니지만 이십 년 전에는 그러한 영상기기에 대한 좀 발전이 좀 부족했잖아요. 뭐 이십 년 전이면은 그때 막 테이프도 테이프 워크맨 같은 거 듣고 막 이랬던 시절이니까 아무래도 씨디 테이프 듣던 시절이니 그러한 이제 영상 장치로 뭔가 기록하는 건 조금 부족했던 시절이다 보니까 그 기능은 없지만 그래도 센서는 이렇게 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센서가 가까워지면 삐비비비 거리면서 어, 앞뒤 사물에 대한 이제 바로 표시를 됩니다. 바로 표시해서 어, 이런 기능들도 있다. 그래서 없는 건 없어요. 뭐 이 차 달리면서 뭐 전혀 뭐 부족하다는 거 못 느끼고, 자, 요즘 있는 더블유 일십삼에서 없는 거 요거 에어 서스펜션 누르면요, 이런 식으로 스포츠 투 차가 내려가면서 더 하드해지고요. 스포츠 원, 컴포트, 이렇게 세 가지로 에어매틱 에어 쇼바가 차량의 차고라든지 그 안에 있는 댐핑 값, 압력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조절해서 어, 운전자가 훨씬 더 내가 원하는 취향대로 달릴 수 있게끔 만들어줍니다. 그러니까 실제 주행 성능과 어, 고속 주행에서의 질감은 지금 나오는 E클래스의 그냥 일반 어, 더블유 이십일과 어, 스틸 스트럿이 달려있는 차량보다는 훨씬 주행 성능이 부들부들하고 편안하죠. 그래서 이게 사실은 진짜 에어, 요즘 나오는 또 지엘이 같은 경우는 다시 에어쇼바가 많이 장착돼서 나오는데, 에어쇼바가 나중에 수리할 때는 비싸도 참 있으면 굉장히 운전자는 편리한 시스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고, 뭐 요거는, 요거는 뭐지? 음, 아, 컴포트와 스포츠를 바꿔주는 거네요. 이때도 그냥 이것도 비즈니스 세단에 가까운 차량이긴 하지만 내가 조금 더 과감, 과감하게 달리고 싶을 때는 스포츠를 눌러서 이제 차가 더 잘 달릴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거고, 평상시 컴포트 누르면은 그냥 편안하게 달릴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다라고 보-, 보여집니다. 자, 그 다음 어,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이피비라고 하는 시스템이 없어서 이 당시에는 아날로그로 풋 브레이크를 다, 받, 받아, 다 잡아줘야 돼요. 그러면 여기 사이드 브레이크가 걸리고 이쪽에 있는 레버를 당겨서, 그죠? 브레이크를, 어, 보조 브레이크를 풀어줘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피비가 없기 때문에 대부분 이 차 타시는 분들이 어, 우리 오토 홀드라고 하죠. 오토 홀드라는 기능이 뭐냐면 이렇게 기-, 주행하다가 쓰면은 이렇게 브레이크를 밟고 싶지 않고, 그죠? 놓고 싶어요. 지금 드라이브 들어있는데 제가 발 떼었잖아요. 그죠? 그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홀드라고 표현되어 있을 겁니다. 그죠? 차가 지금 정지돼 있죠? 자, 그 다음 제 발을 보세요. 엑셀을 누르면 차가 가죠. 그죠? 또 섰습니다. 가다가 서다가 정차했는데 뭐 N단 넣고 이런 거 할 필요 없어요. 벤츠는 다 동일해요. 브레이크를 두 번, 하나, 둘, 깊게 두, 두 번 밟으시면은 홀드 기능이 이때 이십 년 전에 벤츠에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뭐 대부분 이제 이십 년 전에 나온 차지만 왜 우주 명차라고 하냐, 왜 이십 년 전에 나왔던 차들 중에 뭐 더 좋은 기능이 있는 고급 차량들도 있겠지만 지금 딱 가격대도 많이 적정하게 떨어져 있고, 그 다음 이때의 상태에 있던 엔진, 미션, 뭐 그 다음 출력 전혀 부족함이 없고, 디자인 지금 봐도 사실상 뭐 나름 나쁘지 않고, 그리고 뭐 실내 편의성, 실내 공간, 뭐 실내 여러 가지 시스템들 요즘 나오는 신형 차량들과 비교해서 작동되거나 시스템적으로 움직이는 거에 있어서 전혀 불만이 없을 정도의 수준이다. 심지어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어서 누르면 sunshade 자동으로 다 열리고 틸트 기능 다 되고 뒤로 오픈까지 개방되는. 그리고 문제는 이 차가 십사 년 탔는데 작동하는데 파노라마 선루프에서의 잡음이 없다. 요즘 나온 차들 보면 약간 찌그덕 찌그덕, 제가 타고 다니는 아우디 에스큐파이브 같은 경우도 그렇고 옛날 현대기아에 있던 어, 파노라마 선루프도 그렇고 모노코크 바디다 보니까 흔들려서 뒤틀리고 찌그덕 친정에서 막 따그닥 소리가 나는데 이, 그런 게 없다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저는 만족스러운 차라고 봐요. 뭐 이런 조명들도 이쪽에서 독서등이 엘이디로 나오고, 이 당시에는 이십 년 전에 엘이디가 되게 비쌌거든요. 근데 엘이디로 다 적용이 되고, 그 다음 전체, 전체 중앙등 키면 뒤쪽, 그죠? 더블유 일십삼은 저 옆에서 나왔는데 여기는 이쪽에서 해서 독서등이 뒷, 뒷열 승객을 위해서 비춰주고, 앞에 거 키면은 앞에가 이렇게 나오고, 그러니까 뭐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데 있어서 문제 전혀 없다. 그 다음 조수석에도 보시면은 메모리 시트 일, 이, 삼 있어서 되게 어, 옆에 있는 사람을 많이 배려했다 음, 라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래서 오늘 시간에는 이 정도 보면 되겠죠? 뭐 여기 뭐 컵홀더 있는 거 이런 것들은 뭐 그때 교체한 거니까, 그죠? 이렇게 하고 컵홀더 공간이 되게 협소한 걸 이러한 시스템을 통해서 일, 이, 두 개를 넣을 수 있게끔도 해주고, 아, 마지막 또 특이한 거, 예, 재떨이고요. 자, 보세요. <laughs> 뭘까요? 네, 씨디 체인저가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씨디가 여기도 한 장 들어가지만 여기 여섯 장이 들어가서 총 여섯 장의 씨디가 어, 들어갈 수 있어요. 그죠? 지금 씨디가 하나도 없는 타임 상황인 것 같아요. 음. 어, 씨디가 하나 나오나? 어, 씨디가 하나 있네요. 어, 이런 식으로. 씨디가 좋잖아요, 소리가. 그죠? 씨디 가지고 씨디 플레이어, 씨디 플레이어를 통해서 노래를 들을 수 있다. 어, 얼마나 좋습니까? 아주 저는 좋다고 봐요. 그쵸? 어, 음, 아, 좋네요. 이 아날로그 감성 좋습니다. 이십 년 전에 부자가 된 그런 <laughs> 느낌으로. 아무튼 어, 이 차량 같은 경우 뭐 핸들도 커버도 그때 되게 열심히 씌웠고, 뭐 실내 인테리어 클리닝도 했고, 오늘 기능편에 대해서 하고 이제 어느 정도 영상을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번에 뭐 조금 더 타다가 혹시 또 부족한 부분이 있거나 뭐 기능에 이상이 있다든지, 지금 뭐 스파크 플러그 정도는 한번 바꿔봐야 될 상황이 될 것 같긴 한데, 그런 것들이 있을 때 또 한번 영상 준비하는 걸로 하고요. 어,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영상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좀 많이 눌러주세요. 그래야지 저희가 <laughs> 영상을 더 재미있고 다양하게 찍을 수 있고 제가 그런 시간을 많이 할애할 수 있으니까 <laughs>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어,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덱스티비였습니다.